기다리던 조식을 먹게 됐는데 조식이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없고 그냥 메뉴판에 1인 메뉴로 만들어 주신답니다.
찍을 거야.
우리는 서양식, 그러니까 빵 나오는 거 달라고 했어요. 밥이 나왔는데 지금 보이는 이게 다예요. 빵, 음료, 계란 후라이, 커피, 간장. <laughs>
이건 뭐야? 칠리야 케찹이야?
케찹이야, 케찹. 케찹이야.
칠리야.
칠리야? 케찹도 없어?
색깔이 칠리 같아서 물어본 거야.
아, 여기 조식 최악이다. 잼을 요청했습니다. 딸기잼, 유자잼이야 뭐야 이거? 오렌지잼.
마말레이드 같은 거겠지.
버터도 왔어요. 버터가 안 녹아서 쪼사 먹어야 돼요. 버터를. 이게 뭐야? 그렇게 먹을 거야? <laughs> 버터를 한 입에 집어넣어 먹었어. 어우, 느끼해. 오늘 빨래를 찾아왔습니다. 저기 빨래가 보자. 가격이 저희가 7kg가 나왔거든요. 7kg가 나왔는데 키로당 2만 동이었어요. 그러니까 키로당 1,000원이라는 거죠. 지금 빨래를 보시면 7kg였는데 14만 동. 세탁에서 건조까지 다 해가지고 담아줍니다. 호텔 바로 앞이고요. 옷을 많이 챙겨 오실 필요가 없어요. 장기로 계신다면 그냥 사서 입으시고 빨아서 입으시고 그러셔도 돼요. 또 호텔이 조금 더 비싸긴 하거든요. 한 2배 정도 부르더라고요. 지금 7kg 해가지고 7,000원이었으니까 한국 돈으로 7,000원에 이거 빨래하고 건조까지 다 한 거고, 만약 호텔에 맡긴다 그러면은 한 14,000원? 2배 정도 받더라고요. 그 정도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재래시장에 왔습니다. 오, 과일도 팔고. 오, 진짜 재래시장이야. 현지인들이 가는 재래시장입니다. 현지인. 난리 났어. 시장 이름은 좀 봐야 되는데. 생선.
오, 그래서 금방 상했을 것 같아. 다 상했을 것 같아 벌써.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밖에 한 바퀴 돌아보자. 시장 밖을. 그러다가 안으로 들어가자. 뭐 75? 네, 잠깐만. 75,000원이면 3,750원? 싸네. 확실히 시장이 싸네. 오, 망고도 판다. 와. 더워. 저 옷도 파네. 옷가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파자마 한번 봅시다. 파자마. 자, 코끼리 바지 하나 샀는데, Come on! Come on! Come on. 코끼리 바지 하나 샀는데, 여기 샀어요. 샀는데 3,500원, 7만 동. 자, 갑시다. 나우 비켜주세요. 아빠 갈게. 자, 시장에서 샀어요. 재래시장.
엄마 따라와, 나와야.
쏘리. 자, 망고를 좀 사볼까? 이 자전거를 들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지? 근데 깊이는 못 들어갈 것 같아. 이 자전거 괜히 놔뒀다가 잃어버리면 문제 생겨.
들어갈 때 너무 끝인데, 아빠?
그쵸. 저 안쪽이 있긴 한데. 시장에서 나왔고, 시장에서 망고를 45,000동, 4만 동, 뭐 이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산다 그랬어. 그냥 차라리 한 시장에 우리 단골집 있는데 거기 가면 35,000동에 파는데, 또 여기도 35,000동 이야기 한 데가 있긴 한데 알이 너무 작아가지고 먹을 만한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는 사원인데, 사원인가? 학교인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 사진을 몇 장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저 여기 이상한 사원에 들어왔는데 눈이 있어요. 눈이 100년 된다는데 저게 100년 된 눈인지, 100년 된 종교인데
라이트가 아니고 left.
left eye고, 크게 해놨어요. 안에 되게 시원하다. 여기는. 밖에도 멋있고 안에도 멋있고. Korea, yeah, Korea, yeah. Xin chào. Chào.
제 인상 좋으신 분이 스님이신 까마 so around here? Okay, thank you. 주변을 둘러봐도 된다고 하고 자전거도 저기 세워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밖에 세워놓으면 누가 훔쳐갈까봐 그런 것 같아. 교육장인가? 단퐁? 오다오 호이안. 오, 뒤에 저게 높았구나. 와, 이거 갤럭시가 하늘을 너무 잘 찍어주는데? 이 위치는 재래시장, 호이안 재래시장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여기가 뭐 하는 종교 집단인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왼쪽
왼쪽 눈 종교 집단이에요. 일단 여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카메라에 담긴 파란색이 실제 이렇게 파랗진 않거든요. 조금 연해요, 이거보다. 근데 갤럭시가 색 보정을 잘해서 그런지 색깔이 너무 잘 나오네요, 하늘이. 근데 맑긴 맑아요. 이 하늘 보고 너무 반할 필요는 없다. 갤럭시 하늘 보고. 여기 숙소도 있는 것 같고 교육장도 있는 것 같고 분위기가 그러네요. 자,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다시 설명해 줘봐.
종교,
무슨 종교?
까오다이.
까오다이?
<laughs> 까오다이라는 종교 시설이랍니다.
종교시설? 그 고위층 여성들이 저기에 지내고 있다는 사택.
고위층은 아니고,
근데 까오다이가 무슨 종교야?
그건 모르.
아, 이게 그걸 말하라고 내가.
그거는 자세히 나오지 않아.
<laughs> 그래? 검색해보자, 가서. 나오야, 가자. 자, 이제 숙소로.